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진입로에서부터 현황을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약 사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 우리 매물까지 저 안쪽에 자리를 하고 있거든요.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는 여기에서 한 칠백 미터 정도 나가시면은 자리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까지 가는 길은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다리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다리를 지나서 안쪽으로 이동을 좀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리를 지나 요 앞쪽에 주차를 하거나 아니면 저기 위쪽에도 좀 여유 공간들이 주변에 있나 봐요. 요렇게 주차를 쓰실 수 있다, 소유주분께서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앞쪽으로는 구거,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구거가 있습니다. 이 물을 통해서 농수로 사용도 가능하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우리 땅에 지하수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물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원하신다면 이제 지하수는 파셔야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땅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게 블록 시공이 저 안쪽까지 해서 다 마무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옆 땅과 같이 제가 봤을 때는 공사가 됐고, 우리 소유주분께서는 이제 저쪽에 있는 토지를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앞쪽에 뭐 이렇게 주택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완전히 독립된 곳이죠. 누가 이렇게 <laughs> 건너와서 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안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언덕, 임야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좀 독립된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계룡산 줄기가 쭉 뻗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제 뒷동산이고, 우리 계룡산은 저 뒤쪽으로 자리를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룡산의 뒤쪽, 그러니까 계룡면에 자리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음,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공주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십 분 정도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세종 이마트 차량 이십 분, 대전 유성, 그러니까 덕명동이 있는 곳까지 차량으로 약 이십 분대, 이십 분이 좀 더 걸립니다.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땅은 여기서부터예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필지인데, 어, 면적은 육백사십팔 제곱미터 백구십육 평이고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공주나 세종, 이게 대전권에서 그리 멀지 않게 이동하실 수가 있고, 어, 더 가시면은 이제 갑사나 뭐 여기 계룡 저수지나 유명한 곳도 많고 하니까 드라이브 삼아 오셔서 주말에 텃밭도 관리하시면서 자연 속에서 힐링하실 때 어, 곧 그렇게 사용하시면 어떨까, 이 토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소유주분께서는 이쪽으로 이렇게 뭐 다리를 나중에는 사실 좀 놓으려고 하셨대요. 비용까지 다 산출해 보고 뭐 가능하다는 얘기까지 들어서 그렇게도 하시려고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 여러분께서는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뭐 그런 게 가능하면 뭐 나중에 어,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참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토지가 앉아있는 이곳에서 방향을 봤을 때는 저쪽이 동쪽, 이쪽이 남쪽, 그리고 이쪽이 서쪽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세 시가 다 돼가니까 해가 저기 있다는 점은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네, 저렇게 구름이 지나가서 좀 그늘이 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해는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있는 언덕도 그렇게 높은 언덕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숲이 곧 봄부터는 이렇게 푸르른 숲이 감쌀 거고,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도로 사이에 나무들이 빼곡하게 어, 있길래 저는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요게 다 은행나무래요. 그래서 어, 은행나무 숲길을 따라 이렇게 이어져 있고 안쪽으로도 숲이 있으니까 좀 숲속 안에서 조용한 곳에서 텃밭을 일굴 수 있는 뭐 주말 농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으시고 주말 농장 쉼터 정말 사용하시면은 대도시 근교에서 딱 맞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는 가격이 지금 칠천오백만 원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유주분께서 매입한 금액이 칠천이고 어쨌든 뭐 요렇게 저렇게 세금도 내시고 기타 뭐 들어간 비용들이 있겠죠. 어, 그 정도 선에서만 받고 넘겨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